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뭐냐? 어, 제가 요즘에 진짜 이것만 입고 다니나 봐요. 제 인스타에서 보면은 이것만 입고 사진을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거 어떤 제품이에요? 막 디엠도 많이 오고, 실제로 제가 입었던 제품들을 가지고 해가지고 막 어떤 분이 이런 repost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사람들이 이 제품이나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를 처음 알았거든요. 이 제품은 피어오브갓 제냐 제품인데요. 작년 십이월에 피어오브갓 제냐 콜라보레이션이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우와, 어떤 제품이 나왔나 한번 보러 왔죠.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어, main piece를 좀 골랐는데 그 main piece가 바로 이 가죽 자켓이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그냥 뭐야, 되게 무슨 어깨도 크고 팔도 긴, 팔도 큰 약간 가죽 자켓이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룩을 보겠습니다. 내가 보시면서 뒤에는 이렇게 제냐라고 되게 큰 글씨로 Fear of God이 항상 등 뒤에다가 그 이름을 크게 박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냐로 크게 박혀있고 이런 fit입니다. 사실 fit 자체가 굉장히 낯설어요. 왜냐하면 가죽 자켓 같은 경우에는 원래 딱 입는 거 있잖아요. 완전 fit하게, 완전 딱 수, 수트하게 딱 입는 건데, 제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아니죠. 원래 Fear of God 스타일이 약간 loose하고 그리고 막 크고 약간 이렇게 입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이제 가죽 자켓에서 다 갖고 왔어요. 근데 처음엔 좀 이상할 것 같다 해가지고 그냥 입어봤는데, 입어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거 사야겠다. <laughs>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원래는 아예 살 생각이 없다가 매장 가서 이걸 보고 그 자리에서 그냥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보통 제가 구매를 하더라도 이 뒤에 있는 제품들처럼 그냥 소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아예 뭐 입었네 뭐 이렇게 하고, 아니면은 그냥 아예 안 입고 그냥 보관만 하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산 날 바로 친구들 만나러 가고, 지금은 전 여자친구가 되어버린 그분도 만나러 가고, 그 정말 많이 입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어, 자켓 괜찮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거를 리뷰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Fear of God 데님, 그러니까 제가 에센셜, 이 에센셜 후드를 한번 리뷰했잖아요. 이때 제가 이걸 입고 한번 나왔는데 그걸 보고 제냐 리뷰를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저는 어 제가 이번 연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샀던 제품 중에서 one pick을 고르자면 사실 이 제품입니다. 사실 이런 제품이 잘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로 잘 안 나올 것 같고, 그리고 특히 Fear of God하고 제냐하고 콜라보를 한 제품이잖아요. 제냐라면은 거의 그 수트나 이런 옷계의 거의 끝판왕이거든요. 그 브랜드랑 Fear of God이랑 콜라보 했던 제품이고 약간 상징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 어 제가 와이지케이 플러스 모델인데 거기 이제 저희 선배들 만나러 갈 때도 입고 있으면은 다들 뺏어 입어요. 아, 갖고 와봐 이러면서. 그래서 한번, 보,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우선은 제품을 한번 벗어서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내부 보면은 안에는 약간, 약간 똥색, 약간 똥인데 약간 뭐라 해야 돼요? 갈색? 약간 이렇게 비치는 색깔입니다. 여기에는 fearofgod 제냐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냐의 그 표시가 있죠. 엑스엑스엑스. 제냐에는 항상 이, 제, 이 표시가 있는데 이것도 같이 그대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lambskin은 아니고 이거는 송아지 가죽이라고 합니다. 송아지 가죽. 송아지 가죽, 양가죽이 아니고 송아지 가죽이네요. 어쩐지 조금 더 빳빳해요. 뒤에 있는 이런 양가죽, 양가죽 같은 경우에는 lambskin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드럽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송아지 가죽이라 조금 더 두텁고 약간 어, 빳빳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가죽 자켓을 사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가죽 자켓을 정말 많이 입어봤거든요. 근데 꼭 말씀드리는 게 돈을 꼭 조금만 더 들여서라도 인조 가죽은 사지 말고 천연 가죽을 사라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가죽 자켓은요, 여러분들 평생 입어요. 농담이 아니라 제가 한 칠, 팔 년 전에 샀던 자켓도 계속 입습니다. 사이즈만 바뀌지 않는다면 계속 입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죽 자켓 살 때는 진짜 신중히 고려하시고 금액을 생각을 하시고 금액을 좀 더 투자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인조 가죽 사잖아요. 그럼 시간 지나고 한 일 년만 지나도 뭐 좀 비 좀 맞았다 이러면 후두둑 후두둑 이렇게 떨어져요. 막 무슨 말인지 알죠? 막 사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막 여기 이런 데 막 떨어지고 막 흰 옷 입었는데 안에 막 가죽 묻고 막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절대 절대로 인조 가죽은 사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제가 제냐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 되게 짧은 리뷰죠? 그래서 핏을 한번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저는 보통 백오에서 백십을 입고요. 나이키는 지금 엑스라지에서 투엑스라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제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이즈가 오십입니다. 오십. 어떤가요? 그리고 아, 지퍼를 한번 닫아볼게요. 지퍼를 닫아봐달라는 분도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닫아, 닫아봤습니다. 네, 보고 약간 이렇습니다. 사실 에센셜을 사게 된 이유는, 에센셜 이 후드를 사게 된 이유는 이 가죽 자켓 때문이에요. 사실 이 에센셜 후드를 산 이유는 이렇게 제냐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제냐 후드가 예뻤는데 너무 비쌌어요. 대체할 상품으로 에센셜 후드가 있더라고. 딱 백 불밖에 안 해서 이걸 샀는데 아무튼 이건 여담이고요. 네, 이렇게 같이 입어봤는데도 예쁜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